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은 지방간에 대한 것입니다. 음, 술도 안 마시는데 왜 지방간이 생기지? 하고 의아해하는 분들 어, 생각보다 많으실 텐데요.
네, 그렇죠.
실제로 성인 삼 명 중 일 명이 겪고 있다고 하고요. 심지어 마른 체형이나 뭐 어린이에게도 나타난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단순히 검진 결과표에 적힌 한 줄, 그 이상으로 우리 몸 전체 건강과 연결된 되게 중요한 신호일 수 있다는 거죠.
네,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오늘 자료들을 통해서 지방간, 특히 요즘 막 급증하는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있잖아요. 이게 정확히 뭔지 좀 깊이 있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비알코올성 지방간이요?
네, 말 그대로 술을 안 마셔도 간 무게의 한 오 퍼센트 이상 지방이 쌓이는 상태를 말하는데요. 이게 소아청소년에게서도 늘고 있어서 좀 걱정입니다.
아, 정말요?
네, 그래서 이건 단순히 간만의 문제가 아니라 뭐랄까 여러분의 전신 대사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어, 바로미터로 봐야 한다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근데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거든요. 그래도 일찍 관리하면 충분히 되돌릴 수 있다는 점은 정말 희망적입니다.
아니, 술 안 마시는 사람도 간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니, 특히 그 비만하지 않은 분들, 소위 마른 지방간도 있다는 점이 저는 좀 놀랍더라고요. 자료에서도 이걸 지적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 체중 자체보다는 지방이 어디에 또 어떻게 분포하느냐, 이게 더 중요할 수 있어요.
아, 분포요.
네. 예를 들어 복부 내장 지방이 많거나 아니면 근육량이 너무 적은 경우에도 위험이 커지죠. 이 지방간은 인슐린 저항성하고 아주 밀접하게 연관돼 있거든요.
인슐린 저항성이요? 그게 혈당 조절이랑 관련이 있는 거죠? 네, 맞아요. 우리 몸 세포가 혈당 조절 신호에 좀 둔감해지는 상태인데 이게 심해지면 당뇨나 고혈압, 고지혈증 같은 대사증후군으로 쉽게 이어집니다.
아, 그게 다 연결되는 거군요.
네, 심지어는 심뇌혈관 질환이나 치매 위험까지 높인다는 연구 결과들도 있고요.
그런데 아까 초기 진단이 좀 어렵다고 하셨잖아요. 그럼 초음파나 혈액 검사로도 놓치기 쉽다는 건데 혹시 저희가 알아챌 수 있는 다른 신호 같은 건 없을까요?
네, 이게 진단이 좀 까다로운 편입니다. 초음파는 지방이 음, 꽤 많이, 그러니까 한 이십오 퍼센트 이상은 쌓여야 보이거든요.
이십오 퍼센트나요? 꽤 많네요.
그렇죠. 그리고 혈액 검사에서 간 수치가 올랐다. 이러면 이미 염증이 생긴, 그러니까 지방간염 단계일 가능성이 높아요.
아, 이미 진행이 된 상태군요.
네. 다만 혹시 작년 검진 결과랑 비교했을 때 공복 혈당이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좀 눈에 띄게 오르기 시작했다. 그러면 지방간을 의심해 볼 수 있는 간접적인 신호는 될 수 있습니다.
아하, 그런 미묘한 변화를 잘 봐야겠네요.
네, 그래서 이런 변화가 나타나기 전에 관리하는 게 최선이죠.
그렇군요. 그럼 원인을 알아야 피할 수 있을 텐데 자료들에서 공통적으로 지목하는 지방간의 주된 원인 뭐가 있을까요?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은 과당입니다.
특히 음료수 같은 데 많이 들어있는 액상과당 있죠.
아, 액상과당이요. 단 음료들.
네, 이게 간에서 바로 지방으로 전환되기가 쉬워서 간에 직접적인 부담을 크게 줍니다. 아, 요즘 달콤한 음료들 정말 많은데 이거 무심코 마시다간 간에 부담을 주겠네요, 정말.
진짜 조심해야겠어요.
그 다음은 상대적인 탄수화물 과잉 섭취예요.
상대적 과잉이요?
네, 그러니까 활동량에 비해서 흰쌀밥이나 빵, 면 같은 정제 탄수화물을 너무 많이 먹으면 남는 에너지가 결국 간의 지방으로 쌓이는 거죠.
아,
사실 간이 탄수화물을 저장할 수 있는 능력은 한 백 그램 정도로 아주 작거든요. 지방은 뭐 수십 킬로까지 저장할 수 있는데 말이죠.
와, 차이가 크네요.
그렇죠. 그리고 당연히 트랜스 지방, 뭐 튀김이나 가공식품에 많은 거요. 그리고 과도한 포화지방, 기름진 고기 같은 거요. 이런 것도 피해야 하고요.
알코올은 뭐 당연히 조심해야 할 거고요. 비알코올성 지방간이라고 해도 술은 좀 멀리 해야겠네요.
네, 맞습니다. 알코올은 그 자체로도 간 손상을 일으키지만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있는 경우에는 간의 해독 부담을 더 가중시키니까요. 그래서 절제하거나 아예 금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군요.
아, 그리고 자료에 따라서는 고농축 녹즙이라든지 아니면 견과류를 너무 많이 먹는 것도 주의가 필요하다는 내용도 있긴 했습니다.
견과류도요? 적당히 먹어야겠네요.
네, 뭐든 과유불급이죠.
자, 그럼 피해야 할 것들을 알았으니 이제 적극적으로 해야 할 일을 알아볼 차례네요. 역시 식단 개선이 핵심이겠죠? 자료들에서 어떤 식단을 많이 추천하던가요?
단연 지중해식 식단을 가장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아, 지중해식이요?
네, 실제로 비알코올성 지방간 위험을 한 이십삼 퍼센트 정도 낮춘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오, 효과가 입증됐군요.
네, 주로 통곡물, 채소, 과일, 생선, 올리브유 중심으로 구성하고 붉은 육류나 정제 탄수화물 섭취는 줄이는 방식이죠.
음, 구체적으로 어떤 비율로 먹으면 좋을까요?
그래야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율을 한 오십 대 이십 대 삼십 정도로 조절하는 걸 권장하고요. 아, 그리고 오메가육 대비 오메가삼 섭취 비율을 개선하는 것도 중요해요. 염증 반응과 관련이 있거든요. 가령 팔 대 일 미만으로요.
네, 자료 중 하나 보니까 단백질 섭취 방법으로 살코기나 생선, 두부를 찜이나 삶는 조리법과 같이 구체적으로 제시하기도 했더라고요.
오, 정확히 보셨네요. 양질의 단백질을 적절히 섭취하되 너무 많이 먹는 것도 또 피하는 게 좋고요.
네네.
그리고 미나리나 브로콜리 같은 신선한 채소, 또 해조류콜에서 식이섬유랑 항산화 성분 충분히 섭취하는 것도 빼놓을 수 없죠.
아, 그리고 간헐적 단식 이야기도 있던데요.
네, 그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최소 십사 시간에서 십육 시간 정도 공복을 유지하면 간이 좀 쉴 수 있고 지방 연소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야식은 당연히 금지고요.
커피는 어떤가요? 커피가 좋다는 이야기도 있던데요.
아, 맞아요.
규칙적인 커피 섭취가 지방간 위험을 줄이고 간 섬유화 진행을 늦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도 있어서 그 부분도 꽤 흥미롭습니다.
그렇군요. 식단과 함께 운동의 중요성도 여러 자료에서 강조되었는데 어떤 운동이 효과적일까요? 유산소? 근력?
둘 다 중요합니다. 유산소 운동이랑 근력 운동을 함께 꾸준히 하는 게 핵심이에요.
아, 같이 해야 하는군요.
네. 유산소는 직접 지방을 태우는 데 도움이 되고 근력 운동은 근육량을 늘려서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 아주 중요하죠.
얼마나 꾸준히 해야 효과가 있을까요?
연구 결과를 보면 최소 삼 개월 이상은 지속해야 효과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삼 개월이요. 꾸준함이 중요하네요.
네. 특히 좀 숨이 찰 정도의 중강도 이상 운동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뭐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이나 계단 오르기 같은 거요. 이런 활동이 근육 내 글리코겐을 효과적으로 소모시켜서 탄수화물을 먹었을 때 간으로 가는 부담을 덜어주거든요.
아, 그 권혁태 교수님 사례도 있었죠. 마른 체형인데 근력 운동으로 지방간 없앴다는.
네, 맞아요. 서울대병원 권혁태 교수님 사례처럼 마른 분이었는데도 꾸준히 근력 운동을 해서 십팔 개월 만에 지방간을 해소하고 오히려 근육량은 늘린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대단하네요. 체중 감량은 어느 정도 해야 할까요? 너무 급격하게 빼는 건 안 좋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아요. 그게 중요합니다. 비만하신 경우에는 현재 체중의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비만하지 않더라도 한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감량하는 것을 목표로 하되 반드시 주당 일 킬로그램 이내로 천천히 빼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천히요.
네. 급격한 체중 감량은 오히려 간에 스트레스를 줄 수 있거든요. 아, 그리고 뭐 비타민 E나 오메가삼, 유산균 같은 영양제도 언급되긴 하는데 어디까지나 보조적인 역할이고 식단이랑 운동 개선이 우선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정리하자면 지방간은 결코 가볍게 볼 문제가 아니고요. 여러분의 전신 대사 건강을 비추는 거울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다행인 점은 어, 생활습관 개선이라는 아주 명확한 해결책이 있다는 것이죠.
네, 그게 희망적이네요.
그렇죠. 자료들에 공통적으로 제시하는 것처럼 지중해식 식단으로 바꾸고 유산소와 근력 운동 병행하고 또 점진적으로 체중 감량하는 것. 이게 간 건강 회복은 물론이고 전반적인 건강 증진의 핵심 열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살펴본 내용들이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정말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네.
그 보라매 병원 김원 교수팀 연구처럼 고탄수화물 식단이 장내 미생물 환경 변화를 통해서 지방간을 악화시킨다는 결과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네, 그런 연구들이 있죠.
그렇다면 앞으로 간 건강 관리에 있어서 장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어, 얼마나 더 중요해질 수 있을까요? 이 연결고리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